당신 지금 어디가?
따라와 그냥.
어디 가는지 얘기는 해줘야지.
뭘 얘기를 해줘. 자기가 뭐 어디 간다고 알아? 그냥 따라오면 되지. 나만 믿고 따라와.
이 밤중에 어디 가냐고요?
가만히 있어봐. 시끄러. 음, 여기다. 여기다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열려라, 참깨. 여기, 여기.
이 밤중에 기차 타게?
<laughs> 나만 믿고 따라와. 가만히 있어.
도대체 어디 가는 거야? 뭘 그렇게 뚫어져라 봐?
볼 게 있다고. 왜 안 나오지? 언제 나오지? 어! 어! 이거?
우와.
이거? 보라빛깔 김호중 사랑해요 김호중.
어? 와, 진짜 창피해.
뭐가?
아, 창피해.
시끄러.
아, 창피해, 창피해.
뭐가? 너 밥 먹기 싫냐?
빨리 도망가. 아, <laughs>
뭐가 창피해?
아니, 나 창피해, 나.
사람이 더 많았어야 돼. 보라빛깔 김호중 사랑해요 김호중. 창피해? 람 당신도 해.
아니, 나 진짜 이건 못해. 아, 이건 못해, 이건.
빨리 해. 이리 와.
이건 못한다니까. 아, 이건 못해.
이리 와. 이리 와.
아, 못해, 못해.
밥 먹기 싫어?
아, 밥 안 먹어도 돼.
진짜?
어, 안 먹어도 돼, 안 먹어도 돼.
굶어 그럼.
어.
치. 그러면 앞으로 유튜브 장비 안 사준다?
보라빛깔 김호중 사랑해요 김호중.
앞만 보고 뛰어. 어디가? 어디가? 나도 가. 나도 가. 어디 있어? 왜 뛰어? 한 번 더. 한 번 더.
보라빛깔 김호중 사랑해요 김호중.
그래, 장비 하나 사줄게.
구독.